근데 이거는 하가 생각보다 빨리 나가져서 어, 그거 연습 문제 풀어오고 뭐 안 되는 거 몇 개 그런 거 없으니까 이래 좀 빨리 나가는 것 같아. 음. 팔십삼 번. 자, 어쨌든 이 사대 국어도 이런 문제 틀 때. 맞지? 그 이런 것들을 자, 이차 함수 그래프가 있고 일단 알고 있는 정보들을 네가 다 한번 나열해봐. 어제 신기해서 그 정경호 나오는 드라마 돼. 일 타, 일 타 뭐 가면서 약간 수학 뭐 그런 드라마 하더라고. 어. 그래서 막 이게 막 그런 식으로 풀어내는데 어, 다들 누구나 잃어보지. 그냥 잃어보면 막 쑥쑥 풀어낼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야, 다 공부해. 아니면 전에 풀어봤거나 굉장히 열심히 해놓고 했지만 할 때는 뭐다? 나 지금 처음 푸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기하고 그래. 알겠지? 그 강의 찍다가 보면 또 엔진하면 사람 없이 찍을 때는 그리고 다시 뭐 하는 거야? 새로 찍고 이래 다 엔진 다 해. 근데 나도 언젠가 하면 그렇게 되겠다 하는 거야. 아우, 그건 정말 오랜 시간 걸쳐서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푸는 거랑 또 그렇게 해서 설명하는 건 또 다르고 또 그래. 일단 x제곱 이엑스 x가 a분의 일엑스 어디고 만나는 두 점을 하고 에이비 중점에서 h 할 때 씨에이치의 최소값 씨에이치, 씨에이치 어, 에이비의 중점을 C라고 하고 B가 뭐고? 그래프의 꼭지점 B. 그러면 대칭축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B는 알겠지? B가 얼마고? A, I가 반띵이니까 맞지? B라고 반띵이나 A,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되니까 어머야? 마이너스 A 제곱이네. 하, 맞네. 나 문자 충돌 생긴다 싶었지. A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축의 방정식이 A니까 A가 A니까 A 제곱이니까 요래 되네. A, 마이너스 A 제곱 되네. 오케이? 그 다음 A 하지 말고 봐봐라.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가 a분의 일의 x 되는 거 아이가? 맞지? 그럼 뭐가? x좌표만 알면 끝나잖아. 맞지? x를 집어넣으면 y좌표 아이가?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X좌표 여기 집어넣고 Y좌표 얘가. 얘가 A인가? 어, 뭐 문자가 내가 잘못 적었나? 왜냐면 여기 A인데 또 내가 내 마음대로 A라 두면 또 문자가 중복되잖아, 맞지? A가 있으니까 B라고 두든지 이래 둬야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축의 방정식이 A니까 그렇게 A 집어넣으면 되지, 맞지? 그럼 이렇게 해서 풀면 봐라. X는 영이 아니잖아, 맞지? 오케이? 여기 X는 영이 아니잖아요. 맞지? X를 없애는 거야. 그럼 X 빼기 이 에이 했는 것이 A분의 일 되겠지? 맞나? 맞나? 됐나? 됐나? 오케이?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고? A 좌표 아이가? A 좌표인데, 이거 말해 한글로. 야, 정신 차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A의 뭐다? X 좌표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나와야 돼? X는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X 좌표만 알면 Y 좌표는 자동으로 나오잖아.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게 편하잖아. 맞지? 그게 Y 좌표가 되는 거야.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애들이 언니도 그럴걸? 이 하면 이게 잘 못 받아들이더라고. X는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이야. X가. X는 구해야지. 이렇게 했을 때 X좌표. 교점 하나가 영 콤마 영이잖아. 맞지? 영 콤마 영. 그 하나는 이 점의 좌표를 둬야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이게 실력업에, 맞지? 제일 마지막 문제가. 그래. 그럼 이게 어렵다 이런 거잖아. 맞지? 그래. 이런 건 천천히 고민해야지. 그럼 이 좌표가 뭐냐면 A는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 되지. 맞지? 그럼 Y좌표는 집어하면 A분의 일 되고 이 에이 더하기 A분의 일 되는 것이 바로 이 A의 좌표야. 그래도 문제에서 읽어볼까? 시키는 대로 해볼까? 뭐야? 에이비의, 에이비의 중점을 C라고 했어. 맞지? 중점을 어떻게 해? 중점 어떻게 해? 저는 이 얘기는 기억나니? 둘이 더해서 나누기 이, 팔, 아, 육, 사, 오, 육, 칠, 칠. 중점 얼마? 오잖아, 맞지? 삼하고 칠하고 더해서 나누기 이. 마이너스 삼이면 총 몇 칸이고? 한 칸 일로 친다면 일곱 칸이고 세 칸이니까 열 칸이지, 맞지? 맞지? 마이너스 삼하고 칠하기 하면 얼마? 사제. 나누기 이, 부호 그대로 이가 되는 거야. 이. 이. 이가 되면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니까 다섯 칸 맞지? 이부터 오까지 다섯 칸. 더해서 나누기 이. 자, 그럼 중점 C를 구해보자. C는 맞지? 비에이고 요거 더하지, 맞지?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일 있는 것을 나누기 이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누구니? 마이너스 a 제곱이지, 맞지? 그럼 요거 전개해볼까? 밑에 얼마? 이 더하기 a 제곱분의 일이지. 그럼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어? 이 더하기 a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a 제곱 더해서 또 얼마? 나누기 이 해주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럼 뭐 간단히 해볼까? 간단히 해보면 얼마 되는 거야? 삼 에이 제곱 되고 더하기 일 되고 여기가 이 에이 되는 거지. 이런 게 빨리 돼야 돼. A 해주면 되잖아. 맞지? A 제곱 해주고. 그러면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일 되고 이하고 A 일분의 되니까 이 에이분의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야는 얘가 음, A 제곱분의 얘는 얼마냐? 어, 이 에이 제곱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 네 개 되고 더하기 일 되겠네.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되고 여기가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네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진행되겠지. 오케이? 거리 구하는 건 했지? 삼 콤마 사하고 일 콤마 이하고 중삼 때 거리 구하면 얼마? 삼 빼기 일에 제곱해줘서 루트 더하기 얼마? 사 빼기 이에 제곱해줘서 이렇게 루트 되는 거. 오케이? 근데 원점이면, 하나가 원점이면 그냥 자기 자신만 제곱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게 원점이니까 누구? 얘만 제곱해주면 되겠지. 이 에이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얼마? 이 에이 제곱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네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얘 최소값이지. 오케이? 근데 안 할 거야. 왜냐면 얘가 간단히 되는데 네 제곱까지 나오니까 내가 뭔가 잘못했다는 걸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알겠니? 그럼 여기 어떤 전개상에서 뭘 잘못했는지 다시 한번 보고 갈 거야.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겠니? 그냥 시킨 대로 쭉 해. B점 구해지잖아. A하고. 맞지? 오케이? 오케이? 반이니까 X 되니까 맞지? 그럼 A, A가 A를 집어넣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맞고 B 그러면 X제곱 이에이엑스 A분의 일엑스 A분의 일엑스 맞으니까 xx 없어지니까 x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 되고 A분의 일 되고 x는 이에이 더하기 A분의 일. 그러면 얘를 음, 당연히 여기다 집어넣으면 복잡하니까 여기다 집어넣었어. A분의 일 되고 이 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일 집어넣었어. 그러면 얘가 이 됐고 에이제곱분의 일 됐고 에이제곱분의 일 됐고 여기까지 맞고, 그 다음에 아, 잘못했구나. 뭐냐면 C에서 C에서 어, 중점이 아니고 중점이 아니고 에? 뭐라고 해놨노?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수선의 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그러면 C, H의 길이의 최소값이죠. 맞죠? 자, 한번 생각해봐래. 뭐만 있으면 되는지. 지금 이게 지금 십 분 걸리거든. 지금 십 분 지났거든. 그래서 반에서는 이거 못 풀어. 알겠니? 옆풀이에 십 분이라면 학생들이 보면 한 이십, 삼십 분은 충분히 봐야 되겠지. C점 잡았잖아. 맞지? 여기서 이렇게 내렸어. 오케이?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C가 삼 마이너스 이가 됐어. 이 길이 얼마일까? 얼마야? 어? 어? 뭐가노? 육? 왜 육이, 뜬금없이 왜 육이냐? Y축인데? <laughs> 삼이잖아, 이 아가씨야. 삼. 그러니까 최소값 물었으니까 뭐야? 그냥 X좌표만 있으면 돼. 얘만 있으면 돼. 얘만 있으면 돼. 삼 이 마이너스 이야. 수선의 발, 저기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그건 X좌표야, X좌표. 참나. X좌표 얘만 있으면 돼. 얘만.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그래서 그런 예를 들어놔. 그게 이제 널 성장시키는 길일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리하면 얘가 뭐 되니? 이 에이분의, 아, 그냥 안 할래. 어? 이분의 일이 밖으로 내면, 아, 이분의 일이 중점이라겠지. 중점이니까 삼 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일이잖아. 맞지? 아까 삼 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일. 맞지? 더하기 에이분의 일. 맞네. 어, 틀린 거 없네. 자, 요렇게 됐으니까 얘 무슨 값이야? 최소값이야. 그럼 요거 산술기하 해주면 되잖아. 두 배 루트에서 곱하지? 곱하면 어떻게 돼? 삼만 남지. 앞에 이분의 일 있지? 그럼 얼마야? 루트 삼 되잖아. 알겠어?
십이 분 됐습니다. 십이 분. 알겠죠? 근데 이 정도까지는 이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빠르? 학교 시험 칠 때 십이 분 걸리면 어떡할래? 맞지? 어. 어제 사대부 시험지는 삼십 분 가까이 이제. 구, 오십 분에 다 하는 기다. 어. 그게. 그래서 마킹 시간 빼고 우리 사십 분에 한다. 근데 쟤네들, 우리 지금 사모님들 있잖아. 얘들은 잘한다 했잖아. 치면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 틀린다. 몇 분에? 사십 분. 사십 분 정도에 친다. 쟤들은. 쭉 적어 나간다. 쭉 바로 적는다. 어. 쭉 적는다. 다음요. 다음요, 아가씨. 천천히. 몇 번이요?
왼쪽에 구십삼,
팔십구 번?
구십삼.
구십삼 번? 또, 언니 이거 이제 정리 두 번째네, 맞지? 그때 뭐였냐면, 예를 들었지. 삼십을 한번 생각해보자, 이 말이지. 삼십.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아, 삼십은 적용시킬 수 없는 함수야. 맞지? 삼십이 적용될 수가 없어. 아, 일부터 사까지 있어야 여기다 적용되는 함수야. 오케이? 그리고 삼보다 크다면 그대로 나올 것이고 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삼십을 이렇게 구하라 하는 거야. 여기는 더 큰 것도 물어봤잖아, 맞지? 할 수 있다는 거야. 뭐가? 이렇게 만들어서. 알겠니? F에 사 엑스 되는 걸 사를 앞으로 빼라 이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삼십이니까 삼십을 요게 이제 포인트야. 이랬어도 되지? 되겠니? 그럼 여기서는 적을 것이 뭐냐면 F의 이 말이었잖아. 맞지? 그 요거를 네가 이제 요런 걸 이제 요렇게 적어내. 즉, 쌤이 시키는 방법은 단순하지. 되셨습니까? 됐습니까? 됐죠? 근데 말해. 이거 얼마고? 칠 점 얼마 얼마 되겠지, 맞죠? 그래도 아직까지 뭐하노? 여기 적용시키는 함수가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그래서 얘를 또 어떻게 바꿀 수가 있노? 이래 바꾸는 기라. 그러면 십육 나누기 삼십이 하니까 한 번 두 번이 안 들어가지, 맞지? 일 점 얼마 얼마 되잖아. 됐나? 그래가 야를 구할 수 있다, 이거 야를. 여기까지 되겠나? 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네가 어, 도구로서 가져가야 되는 거지. 이게 어떻게 구하냐? 일 점 얼마 얼마잖아? 그러면 F에 야를 구해야 되잖아, 맞지? 쌤 문제로 말하면. 그러면 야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뭐 하면 되노? F에 십육분의 삼십구에서 뭐 해주면 되노? 곱하기 사의 제곱 해주면 되잖아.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을 적어 놓는 거지. 됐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잠시 기다려도 된다. 안 급하다. 되겠나? 그럼 야를 구하자. 아, 야는 요 안에 수가 일 점 얼마 얼마잖아. 맞지? 그럼 F의 십육분의 삼십은 얼마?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죠. 맞지? 더하기 십육분의 삼십이 될 것이고 빼기 일 되잖아. 맞지? 얼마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육분의 삼십이죠. 맞지? 됐나? 그럼 뭐만 곱하면 되노? 십육만 곱하면 되잖아. 그럼 여기다 십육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 더하기 얼마? 삼십이 되잖아. 십육을 곱하니까. 그 정답은 얼마? 정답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기 문제도 F에 얼마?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도 문제라 그러는 거야. 빨리 이천십구를 뭐다? 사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서, 맞지? 얘를, 얘를, 얘를 얼마, 얼마 사이? 일과 사 사이 수로 만든다. 이래 되는 거지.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삼십을 빨리 뭐다? 칠이니까 안 되잖아. 맞지? 또 사를 더 곱해줘서 일 점 얼마. 맞지? 일과 사 사이 수로 만들어야 되겠지. 오케이? 그게 얼마인고 하니까 얼마고? 사의 다섯 제곱이네. 다섯 제곱분의 이공일구. 사, 사, 십육 곱하기 삼, 육십사. 육십사 곱하기 십육. 육십사 곱하기 십육 하니까 천이십사. 이의 십 제곱이네. 일공이사. 자, 일공이사 두 배 하면 이공사팔이잖아. 맞지? 아, 얼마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왜 사가 나오는지 알겠지? 삼만 나와도 계산 왜 할래? 이는 이의 거듭제곱을 기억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가 나오는 거, 사가 나오는 게라. 알겠어요? 그래서 얼마? 사의 다섯 개. 얘를 어떻게 쓰냐면 사의 다섯 개를 빼쁘고 F의 얼마? 사의 다섯 개 분의 이공일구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얼마 되나? 얘가 일공이사니까 이공일구 나누니까 일 점 얼마 얼마 되지, 맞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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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일 점, 얘가 일공이사잖아. 일공이사분의 이공일구니까. 맞지? 두 배는 안 되니까 일 점 얼마 되겠네. 맞지? 일 점 얼마 얼마 이래 되는 거니까. 아까하고 계산은 똑같지, 맞지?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고. 아까 틀렸다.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야지. 맞지? 일 점 얼마 얼마잖아. 어, 내 바보다, 바보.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야 되지. 양수니까 그대로. 그래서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이번에도 양수잖아. 일 점 얼마니까, 맞지? 그럼 뭐 해야 되노? 삼 그대로 나오고 이거 얼마? 사의 다섯 제곱분의 이공일구 이래 나오겠지. 그 다음 빼기 일 하지. 그럼 여기 얼마 되노? 이 되고 사의 다섯 제곱 되고 이공일구 되겠지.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되겠노? 뭘 곱하고? 뭐 곱하고? 봐라. 사의 다섯 제곱 곱해야 본전되는 거야, 이거. 그러면 일공이사 두 배니까 이공사팔 빼기 얼마? 이공일구 이래 되겠지. 이래 진행되는 거지. 되겠어? 자, 맞아?